떴다떴다 변비행 변정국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세상에서 가장 긴 노선 그리고 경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미국 존 F 케네디 공항에서 싱가포르 창이공항까지의 구간이 세상에서 가장 긴 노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노선의 기록을 깨려고 도전 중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호주의 콴타스 항공인데요. 어떤 기종을 가지고 어떤 노선에서 최장거리 기록을 깨려고 도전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떴다 떴다 변비행 이륙합니다. 자, 어떤 노선이 가장 긴 노선이냐를 측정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세계 지도에서 직선거리로 딱 자로 재서 최단거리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 또 지구는 둥그니까 어떤 구와 구의 최단거리를 또 계산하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을 거고, 가장 긴 비행 시간을 또 최장거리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측정 방법에 따라 다른데 변수가 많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 중에서 가장 공신력이 있게 최장거리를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Great Circle Distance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치면 대원거리? 제가 문과입니다. 솔직히 전 이거 모르겠어요. 공식이 있더라. 거기 파이가 나와. 바로 닫았습니다. 간단하고 이해하기 쉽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제가 나중에 복원하겠습니다. 구잖아요. 지구는 이제 둥글다. 구의 두 지점 사이를 측정하는 방법이 있나 봐요. 이게 이제 이거야. 어. <laughs> 자, 이 대원거리 측정 방법에 의해서 측정한 결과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말을 기준으로 이제 봤을 때 세상에서 가장 긴 노선은 뉴욕 존 F 케네디 공항에서 싱가포르 창이 공항입니다. 거리로 치면 만 오천삼백사십구 킬로미터, 비행시간은 무려 열여덟 시간 오십 분입니다. 어마어마한 거리고, 자, 이 위로 기록된 노선이 뉴욕 공항에서 싱가포르 창이 공항으로 가는 건데 요거는 만 오천삼백사십사 킬로미터, 한 오 킬로미터 정도 차이가 있어요. 자, 삼 위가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카타르 도하로 가는 노선인데 요게 만 사천오백삼십오 킬로미터. 그다음 사 위가 호주 저기 퍼스에서 런던 히드로까지 가는 게 만 사천사백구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한 만 사천, 만 오천 정도의 거리가 가장 긴 노선 랭킹 top 안에 들어가는 이제 노선들입니다. 북반구에서 남반구로 가는 노선이 아무래도 최장 거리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운항하는 항공사를 이게 쭉 보면 싱가포르 에어라인이 현재 일 등입니다. 이 등도 싱가포르 에어라인이고 삼 등이 이제 카타르 에어라인, 사 등부터 육 등까지가 호주 항공사인 콴타스 항공이 이제 하게 되는 건데, 한 이십 위권 안에 이 콴타스 항공이 갖고 있는 기록이 한 네다섯 개 정도가 됩니다. 콴타스 항공이 영국, 프랑스, 미국, 미국도 뭐 휴스턴, 달라스, 뭐 뉴욕 이런 다양한 최장거리 노선 기록을 많이 갖고 있는 거예요. 지정학적으로 당연히 남반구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기록이기도 한데, 콴타스 항공이 장거리 노선 취항에 굉장히 특화돼 있다.
콴타스 항공을 저는 좀 눈여겨보고 싶어요. 어쨌거나 지금 가장 긴 노선을 운영하고 있는 항공사는 싱가포르 에어라인이긴 하지만 콴타스 항공이 이 아성에 지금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만 사천 킬로미터 이상의 항속거리를 갈 때 주로 쓰는 항공기가 보면 뭐 에이 삼오공 구백, 에이 삼오공 천, 뭐 그다음에 보잉은 칠팔칠 구 이 정도가 될 텐데, 콴타스 항공은 사실 원래는 보잉 기종을 더 많이 가지고 있었던 항공사였는데 에어버스 삼오공 천을 무려 열두 대나 주문을 합니다. 놀랄만한 결정이긴 했었는데 그 배경이 사실은 있어요. 바로 콴타스 항공이 추진하고 있는 선라이즈 프로젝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비행시간이 너무 길어서 해를 두 번 볼 수 있다고 해서 이렇게 붙여진 이름이 프로젝트 선라이즈, 선라이즈 프로젝트인데, 호주 시드니에서 런던 히드로 공항까지 가는 요 노선이 무려 만 칠천 킬로미터 이상에 해당되는 노선이고 예상되는 비행시간이 한 스물두 시간 정도다. 거의 꼬박 하루를 비행기 안에서만 보내게 되는 건데 역대 최장거리 항공 노선이 될 수가 있을 것이고, 이게 실질적으로 콴타스 항공이 운영을 하게 된다면 세계에서 가장 긴 노선을 운영하는 항공사 타이틀이 콴타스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사실 싱가포르 항공은 이코노미 클래스 좌석을 해당 노선에서는 운영을 하지 않고 있는데 콴타스 항공은 이코노미까지도 이제 포함해가지고 운영을 하겠다라는 야심찬 계획을 밝힌 상태입니다. 최장거리 노선의 타이틀은 보잉과 에어버스의 자존심을 건 대결일 수도 있어요. 과연 콴타스 항공이 어떤 기종을 가지고 세상에서 가장 긴 노선을 취항을 할 것인가가 초유의 관심사였던 거죠. 그래서 실제로 콴타스 항공은 항공기 제작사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 프로젝트에 적합한 항공기를 입찰을 합니다. 야, 한번 우리가 이거 띄울 건데 니네 자신 있는 기종 갖고 와봐, 이렇게 한 거죠. 당연히 이제 보잉은 칠팔칠 시리즈를 갖고 왔을 거고 에어버스는 에이 삼오공 계열을 이제 갖고 와서 이제 들이밀었을 건데, 입찰에 성공해서 승리를 해서 프로젝트에 들어오는 항공기가 된다면 이거는 세계에서 가장 긴 노선에 취항하는 항공기라는 어마어마한 타이틀을 받는 거고, 장거리 노선의 어떤 최강자임을 한 번 더 증명을 하는 거일 수도 있고, 항공기 제작사 입장에서는 이십 시간 넘게 가는 비행을 우리가 과연 할 수 있을지 아닐지를 실질적으로 운영을 해보는 일종의 실험적인 성격이 있을 수가 있을 거고, 만약에 이 세상에서 가장 긴 스물두 시간 노선을 취항하게 되면 그 비행기는 이 이하의 노선은 얼마든지 취항할 수 있다는 게 증명이 되는 일이기 때문에 정말 항공기 제작사들은 자기네들 뽑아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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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콴타스의 선택은 에어버스였어요. 그래서 에이 삼오공 천을 도입을 하겠다고 발표를 한 거죠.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삼일에 선라이즈 프로젝트에 적합한 항공기로 에이 삼오공 천 유엘알이 선정이 됩니다. 유엘알이 Ultra Long Range. 이천십구 년에 삼오공 천을 가지고 띄우겠다라고 발표를 했었는데 그 직후에 곧바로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 프로젝트가 살짝 좀 중단이 됐다가 최근에서야 시행을 하겠다라고 밝힌 상태인데, 이천이십사 년 말이면 하겠다 했었는데 이게 도입도 조금 늦어지면서 항공기가 이천이십육 년 중순쯤에는 상업 비행을 하겠다라고 지금 콴타스가 공식 홈페이지에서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보잉 입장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최종 기재를 발표하기 한 달 전에 콴타스 항공이 비 칠팔칠 구 드림라이너를 가지고 런던 히드로 공항에서 출발해서 열아홉 시간 십삼 분에 실험 비행을 마치고서 시드니까지 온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실험을 위한 비행이었던 거예요. 정말 인간의 몸이 이십 시간 이상 비행을 버틸까? 승무원의 몸 상태, 항공기의 상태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한 이 데이터를 쌓기 위한 비행이었고, 어 그런데 보잉 입장에서는 어 이게 우리 시험을 우리로 했으니까 이제 우리 걸로 하겠지. 그리고 또 보잉은 때마침 보잉 칠칠칠 엑스라는 장거리용 차세대 기재를 막 이제 개발해 하고 이제 런칭을 앞두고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갑자기 이제 한 달 뒤에 돌연 에이 삼오공 천으로 기종을 발표해버리니까 보잉 입장에서는 땡. 지금 보잉 칠칠칠 엑스의 인증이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콴타스 항공 입장에서는 언제까지 기다리고 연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배경에 있어서 이제 사실 에이 삼오공 천을 택한 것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 아니었을까라는 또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런데 콴타스 항공이 선라이즈 프로젝트를 갑자기 시작한 게 아닙니다. 사실 콴타스 항공은 초장거리 노선 개발을 위해서 캥거루 루트라는 어, 상징적인 노선들을 많이 운영을 해왔습니다. 한 천구백오십 년, 사십 년대 후반부터 콴타스 항공이 이런 이제 초장거리 노선을 운영을 했죠. 당시에는 비행기가 항속거리가 그리 길지 않았기 때문에 심지어 어떤 노선은 한 여섯 번, 일곱 번씩 환승을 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환승을 하는 게 캥거루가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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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뭐 이렇게 뛴다고 해갖고 이게 캥거루 노선이었던 거예요. 쫑, 쫑, 조금씩 뛰다가 중, 중 뛰다가 이제는 그냥 한 번에 중 뛰는. <laughs> 자, 이 캥거루 노선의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프로젝트 선라이즈가 사실상 진행이 됐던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캥거루 루트라는 것을 개발해내면서 콴타스 항공은 많은 것을 배운 거예요. 이것이 그냥 단순히 우리 멀리 가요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정말 콴타스 항공에서는 다른 항공사들이 가지지 못할 데이터를 쌓는다라는 그런 의미가 또 있었습니다. 어, 예를 들면은 이천십구 년에 십이월에 이제 장거리 노선 시험 비행을 하면서 승객들에게 아, 마음대로 주무세요가 아니라 특정 시간에 꼭 수면을 취하게 해야 된다라는 룰을 정하기도 했어요. 혹시나 몸에 이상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거는 뭐 승객들뿐만 아니라 조종사나 승무원들에게도 마치 적용이 됐던 거죠. 피로도, 그리고 피로도에 따른 어떤 반응 속도나 민첩성들을 또 봐야 돼요. 왜냐면 조종사 입장에서는 순간적으로 뭘 대처해야 되는데 너무 피곤해서 대처 못하면 안 되니까 위험해질 수가 있잖아요. 실제로는 조종사들이 뭐 뇌파 같은 거 측정할 수 있는 장비 같은 것도 좀 했었고, 아무튼 뭐 다양한 의미를 끄집어낼 수 있었던 실험적인 성격도 있었던 거죠. 이게 또 법적인 문제가 또 있을 수가 있어요. 조종사랑 이제 승무원들은 항공법 때문에 한 여덟 시간까지밖에 근무를 못 하는데 열아홉 시간, 스물두 시간 비행하는 거는 법을 위반해서 운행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최대 근무할 수 있는 시간을 오버해서는 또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안전을 위해서 보장이 되어 있는 그런 이제 활동 시간이 있는데 그것을 초과하면 안 되잖아요. 하지만 이제 실험이기 때문에 항공당국으로부터 특별허가를 받아서 장기간 근로를 할 수 있다. 이거는 뭐 항공사도 허락을 받아야 되고 당연히 조종사나 승무원의 동의도 당연히 구해야 되겠죠. 근데 대신에 이 안에서 단순히 너네가 뭐 돈을 벌기 위한 그게 아니라 진짜 항공업의 발전을 위한 귀한 정보와 데이터를 좀 마련해 와라 라는 취지에서 규제를 풀어준 거죠.
어떻게 보면은 좀 부럽습니다. 지리적인 위치, 지정학적인 위치를 정말 십 분 활용을 해가지고 장거리 기재를 시험을 해보고 비행에 관한 데이터, 기재에 관한 데이터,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승객, 조종사, 승무원의 어떤 신체적인 변화, 피로관리, 접근 방식을 앞으로 어떻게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지 귀한 정보들을 정말 받을 수 있는 그런 노선을 콴타스가 운영한다는 거는 어, 그 항공사의 어떻게 보면 복일 수가 있습니다. 콴타스 항공이 그 이면에는 정말 안전해야 한다라는 항공사에 대한 부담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멀리만 띄우지 알지 서비스나 뭐 안전은 엉망이야 라는 비판을 받으면 더 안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아무튼 지금 현재로서는 싱가포르 에어라인이 최장거리 노선이고, 싱가포르 에어라인도 자기네들이 언젠간 깨질 이 기록을 뭐가 됐든 조금 더 상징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또 싱가포르 에어라인도 나름대로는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긴 노선, 그리고 이 노선의 기록을 넘어서려는 콴타스 항공의 야심찬 도전에 관한 이야기 전해드렸습니다. 자, 이게 말씀드렸지만 이천이십육 년 중반쯤에 이 노선이 운영이 될 것 같다라고 하는데, 어우, 저도 뭐 기회가 되면은 시드니에서 거기까지 스무 시간 비행을 하면서 변비행을 촬영을 해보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변비행은 항공업계를 응원합니다.